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땅 사는 거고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땅 파는 거거든요.
예.
근데 얘는 딱 보자마자 어 매수자가 딱 정해져 있더라고.
어.
이걸 보고서 매수자가 어 정해져 있네 라는 걸 알려면,
음. 예. 안녕하세요. 리치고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리치톡톡 송더부자입니다. 오늘 토지의 신 고상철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토지 신이라고 제가 제 입으로는 얘기 못하고 그냥 토지 관련된 강의하는 고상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이제 고상철 대표님께서 또 얼마 전에 촬영 영상을 했잖아요.
음. 네.
토지 관련된 거를 영상을 우리가 제작을 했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오늘은 이 탄, 이 탄으로 이어갈 텐데, 오늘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례를 가지고 정말 그러면은 소액으로 토지 공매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거를 사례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풀어볼 텐데, 제가 이제 사전에 우리 그 대표님한테, 토지신님한테 <laughs> 토지신님한테 그걸 좀 준비해서 달라고 했는데 오늘 준비 좀 제대로 하셨나요?
네. 음. 음, 음. 음. 네. 음. 예. 예. 아니 그냥 간단하게 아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사례는 한번 봐야 아 저거 내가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서, 일단 금액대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십만 원대 거랑 그리고 오백만 원대랑 그리고 이제 천만 원짜리, 오천만 원짜리, 일억짜리 이제 여러 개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일단 싼 거, 너무 비싼 거 이제 시작하지 말고 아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구나라는 걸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네. 네네. 네. 아, 근데 십만 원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지? 약간 없어 보이잖아.
네. 네, 진짜, 아니, 없어 보인다기보다 십만 원이라고 하면 왠지 관심을 좀 안 가실까 봐.
예, 예. 예. 야, 그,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익률로 따지면 천육백 퍼센트.
좀 버벅, 좀 버벅거리실 것 같은데.
천육백 퍼센트 나왔지. 천육백 퍼센트.
천육백 퍼센트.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일단 먼저 십만 원으로 진짜 토지를 살 수 있는 요 사례부터 한번 가볍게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예. 음, 음. 네, 한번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 요 삼각형 땅이에요.
네네.
어, 삼각형 땅인데 솔직히 이제 쓸모 없어 보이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땅을 살 때 자기가 땅을 산다 그러면 아, 난 뭐를 하려고 땅을 사는 거지?
네. 네.
딱 두 가지야.
네. 네.
이용할 거 아니면 어, 건물 올리는 거 아니면 뭐 투자로 갖고 있다 팔 거.
음, 건물 올리는 거. 어, 예.
두 개인데, 그럼 일단 얘는 건축이 되냐?
예.
딱 봤을 때 건축 돼 보이세요? 안 돼 보이세요?
딱 보면요.
어.
안 돼 보일 것 같은데 되니까 물어본 거 아니에요?
안 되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야.
아, 예.
<laughs> 너, 너무, 너무 왔어.
아, 예.
이 영동에 있었어요.
예.
충북 영동이면 아직까지 이제 오탄리라고 돼 있으면 이제 우리가 어?
어, 이거 주소 오픈해도 됩니까?
어, 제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네.
어, 어, 자기 땅?
어.
아, 아, 뭐야.
<laughs> 어, 일단은 뭐 내 사례니까 상관없는데 남의 사례일 때는 지워야죠.
아, 예, 예.
예.
아, 네네네.
또 백만 원 이하로 내가 연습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나는 한번 해봐라. 어, 그 취지로 자기 등기부등본에 어, 내 소유의 등기부등본 내 이름이 올라갔어.
아, 예. 네. 네. 네.
그럼 내가 죽기 전에 아들아 땅 있단다 뭐 이런 걸 할 수 있잖아.
저를 다마고치로 써주십시오. <laughs>
<laughs> 그래서 이 내용이 뭐냐면 그때 그 강의를 하기 위해서 그때 한번 물건을 보려고 들어갔는데 그날 다섯 개를 제가 입찰을 들어갔어요.
네. 아, 네. 네.
다섯 개 들어가서 세 개를 낙찰을 받아서 현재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신건일 때는 금액이 작아서 사람들이 잘 안 들어오는데 이게 잘 보세요.
네. 음. 네. 음.
사진을 보시면 아, 이게 그 강의 요청 들어왔다고 돼 있잖아요.
네.
이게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에 무슨 부산에서 전체 무슨 큰 카페야.
음.
거기서 이제 강의를 해달라고 했는데, 했는데 토지 관련된 소액으로 취득할 수 있는 거 강의 좀 해달라 했는데 제가 소액으로 취득한 적이 없는데 했더니 사, 사시면 안 되냐.
음.
그래서 산 거야. 근데 팔월 이십이일 날 제가 이제 그날 밤에 맥주 먹으면서 보다가 어 이거는 취득해도 되겠다.
네. 네.
그래서 현재 제가 이제 요 땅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금액이 일단 다 착하잖아요. 금액이 착하니까 요런 땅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골다공증 토지라고 하거든.
네네네.
이게 땅에 요렇게 해가지고 일부가 이렇게 골다공처럼 빵 구멍 난 거 있죠.
음.
요 땅이 없으면 이 땅이 개발이 안 되는 것 땅인데 토지 면적은 십칠 제곱미터였어요.
음. 네.
이건 이제 재미삼아 보는 거니까 아, 난 저걸 해야지 목표하지 마시고 이런 거를 취득하는 과정에서 아, 내가 그건 어떤 거를 알아야지만 취득할 수 있냐를 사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 토지가 없으면 개발이 힘든 토지였기 때문에 그럼 작은 토지가 큰 토지도 건드릴 수 있겠구나.
음. 네.
근데 그때 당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날 봤을 때 캡처를 해놨던 거기 때문에 공고 날짜가 십칠 년도예요.
네.
지금 걸 하는 게 아니라 옛날 거를 보여드린 이유가 그거고 궁금하시면 지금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입찰 금액이 칠만 구천 원이야.
네.
신건이죠. 어, 이제 영해 신건으로 나왔는데 칠만 구천 원인데 보통 일반적으로 아무도 안 들어올 것 같다 그러면 칠만 구천 원 쓰거나 팔만 원 쓰면 돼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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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토지의 신님 <laughs> 제가 이걸 이런 게 뭐냐면 원래 이제 토지 같은 경우는 이게 아파트 주택 같은 경우야 이게 바로 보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지금 토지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뭐 안 보이는 것도 나다, 나대지 같은데 그 강의 때문에 산 건 알겠는데 왜 샀냐 이거지.
그치. 어, 어. 어. 어, 어, 어. 음.
이게 뭐, 뭐, 뭐를 포인트로 보고 사야 되는지 모르겠 뭘 왜 때 왜 산 거야 이거를?
어. 어. 아, 일단 이거야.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땅 사는 거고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땅 파는 거거든요.
예.
근데 얘는 딱 보자마자 어, 매수자가 딱 정해져 있더라고.
어.
이걸 보고서 매수자가 어, 정해져 있네라는 걸 알려면 그래야 아, 이래서 토지 공부하는 거구나.
음. 예. 네.
아, 질문 잘하네. 똑똑해가지고. 자, 이제 봐요. 이 땅이 지금 봤을 때 맹지잖아.
네네.
이 삼각형 빨간색 땅, 삼각형 네.
예.
땅을 누가 왜 사지 저거를?
네.
뭔 일 있나? 그럼 일단 해당 금액이 칠만 구천 원인데 이거 사서 뭐 하지?
네.
왜? 샀는데 되팔 수 있어야지 사지.
네.
되팔 수 없으면 저 안 삽니다.
네네.
그러면 요 땅에 대해서 약간 모양을 보시면 이 땅이 사, 어, 오른쪽 주변으로 보면 연수원 같은 게 있고 왼쪽이 뭔가를 하려다 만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뒤쪽에는 강 흘러가는 것 같고 오른쪽에서 보면은 요 땅이고 왼쪽에서 봤을 때 이 땅인데 이게 그럼 누가 이거 수요자가 있겠냐.
네. 음.
그래서 이거는 고민하면 안 돼요.
음.
일단 토지에 대해 규제되어 있는 게 농림지역이었고 농사짓는 땅이었고 지목이 또 저, 답으로 돼 있었어요.
네.
다섯 평이고 또 농업진흥구역이기 때문에 농지증이 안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
네. 네. 음.
아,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나오냐 안 나오냐가 농지는 요즘에 제일 중요하니까.
음.
자, 위치도는 이렇게 생겼어. 딱 봤을 때 그냥 생시골이잖아.
음. 네네.
아, 이거 왜 사서 왜? 이러잖아.
음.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요거를 왜 지상에서 봤냐면 위치가 왼쪽은 뭔가 개발을 했고 이 오른쪽은 어, 농사를 짓고 있는 땅인데 여기 지금 색깔이 막 이렇게 까졌다는 얘기는 뭔가 하려던 땅이거든.
음. 네. 음. 하려다가.
그래서 토지공개 확인서를 내가 궁금해서 봤던 거야.
네.
근데 이 땅 전체가 이런 상태인데 그 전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네.
이게 골다공증이에요.
아.
아, 그럼 이게 만약에 없으면 이 땅 개발할 때 애매하거든요.
네. 그럼 요거까지 일단은 본 상태에서 삼각형 골다공증을 받기 때문에 들어갔던 거네요.
음, 음. 그쵸. 음. 음, 음. 어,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그 설명을 앞에는 안 해주시니까 제가 모르죠. <laughs> 아, 예.
어, 아, 토지공개 확인서까지 봐야 돼. 예. 여기 봐봐. 네, 토지공개 확인서 보여줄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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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게 오탄리에 막 지번 보면은 일단 리 나오면 생시골이에요.
네네. 네.
그리고 농림지역이잖아요.
네.
농림지역인데 그 농사 짓는 땅인데 이건 내가 농지를 취득할 수 있냐.
네.
지목이 답으로 돼 있잖아요.
네.
답으로 돼 있으면 농취증이 안 나올 거야.
네.
근데 요런 땅은요, 딱 느낌이 여기 천이 지나가는데 뭔가를 설치 제한 지역인데 이렇게 반듯하게 됐잖아.
네.
그럼 이거 뭔가 여기다가 뭐 만들려고 했던 땅인 거야.
네네.
그러면 개별 공시가 상승률도 한번 봤더니 기존의 농림지역인데 일반적으로 개별 공시가 상승이 지목이 뭐 전답이면 일 년에 보통 얼마씩 오르냐면 백 원?
네. 네네. 음.
이백 원 올라요.
백 원. 어, 어, 어.
많이 오르면은 뭐 삼백 원 안 오르다가.
네. 음.
근데 보시면 예전에 오르던 기간은 보시면 최근 옛날에는 거의 안 올랐잖아.
네.
최근에 이백 원, 삼백 원 올라가더니 갑자기 사천육백 원까지 갔어요.
네.
그럼 여긴 해당 지역은 유군과 수요자가 많아지면서 개별 공시가가 반영이 된 거거든요.
음.
여기 상태에서 농업진흥구역이니까 농취증이 나오냐.
음.
그래서 일단 농취증이라는 거는 시구읍면에서 발행해요.
음.
시구읍면이니까 여기가 오탄리잖아요.
아니.
근데 영동읍 로탄리니까 영동읍사무소에 전화를 일단 해야 돼.
음. 음. 네네.
초보자가 뭐 찾아보겠다 하지 마시고 초보자면 그냥 전화하세요.
음. 음.
읍사무소에 제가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으려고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어, 농지관리과를 아마 연결해 줄 거예요.
음, 음.
전화하시면. 그 담당자가 지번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이 지번 불러주시면 돼.
음. 음.
그러면 농취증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얘기해 줄 건데 이 당시 제가 전화를 했을 때 이분이 하는 말이 얘는 상관없어요 라고 얘기했던 게 어, 사업을 한다고 뭐, 뭐 제대로 못 들었어.
네. 네. 아, 상관없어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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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업을 하는데 뭐 농취증 필요 없는 곳이네요 라고 하길래 오케이 알겠습니다 라고 해서 전화 끊었죠.
음.
그럼 이제 들어갈까 말까 했는데 일단 우리가 이제 공매는 공매 사이트 내에서 조심하라고 써줘요. 여기 빨간 색깔로 되어 있는 농취증명서 발급 가능 여부를 확인 후에 입찰해라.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입찰 들어갈 때 어 가능하다 전화했더니 어 이제 농취증 발급 관련된 과정은 뭐 나중에 따로 설명하고요.
음. 갑자기, 갑자기 그 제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뭐, 어.
뭐냐면 그 가끔가다 구청 직원들이 실수해서 예를 들면 어, 농취증 음, 발급 안 해도 됐는데 나중에 신청했는데 발급을 해야 되는 이런 경우도 있지 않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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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에 녹음해놨어.
아, 그 녹음하면 되는 건가요?
아, 저, 저 항상 녹음해놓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문책을 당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이제 책임이 금액대가 큰 거고 막 이런 경우는 문제 생기잖아.
예. 음, 네네.
그러니까 농취증이 나가면 안 되는 상황인데 나갔어.
네.
그럼 농지 취득 자격 증명 발급한 걸 취소, 취소 신청을 본인이 해야 돼요.
아, 네.
그럼 공무원이 전화가 와서 아, 제가 잘못했는데 아, 이거는 제가 발급해주면 안 되는 건데 해줬다라고 죄송합니다라고 연락이 와요.
네. 어. 네.
그럼 이제 이게 이제 거래 계약이 된 이후에는 어 이건 취소를 해도 어쩔 수 없어. 이미 발급이 돼서 계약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음. 음. 네네.
근데 계약되기 전이라면 취소 신청을 다시 내가 해야 돼요.
네. 네.
그래서 계약을 빨리 해야 돼요.
아.
계약이 되고 나서는 취소 신청 못하고 법적 소송으로 가야 되는데 그럼 공무원이 되게 상당히 힘들어져서 이 부분은 본인이 책임을 갖고 넘어가는 형태가 많아요.
아. 아. 음. 아. 그럼 뭐 어쨌든 녹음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문책 당하겠지. 아 그래서 항상 저는 저랑 통화하면 녹음돼요 무조건.
아.
지금 다 있어.
<laughs>
나 조심해. 나 이거 풀어버리면 <laughs> 더하네.
어, 나도 녹음하고 있어. <laughs>
그런 게 혹시라도 증명하기 위해서 어, 어쩔 수 없이 삼성 아이, 아이폰 안 쓰고 삼성 폰을 쓰는 이유가 자동 녹음되잖아요.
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 쓰는데 이것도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농취증이 나온, 나온다고 했는데 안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할 거냐.
음. 음.
그러면 무조건 계약이 됐냐 선후를 보고 계약이 진행됐을 때 손해배상이라든지 이런 문제로 가는 거기 때문에 계약이 취소되면 취소됐을 때 손해배상이 또 들어가잖아요.
음. 아. 아. 음, 네. 네네, 네네.
그건 공무원이 아마 어, 책임을 지고 구상권 들어갈 거예요.
아, 예.
음. 일단 해당 시군면에서 보상을 해주겠지.
네.
그리고 나서 나중에 공무원한테 구상권 행사에서 문제가 생길 겁니다.
아, 그럼 약간 또 뭐 그런 복잡한 게 있네요. 예.
예, 웬만하면 한번 발급해주면 취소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아. 음. 음.
제가 여지껏 했을 때 질문이 들어온 경우는 있었지 제가 경험한 적은 없었어요.
음. 네.
음.
아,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땅이구나.
예. 네.
들어가는 이유가 자 보세요. 토지공개 확인서 보시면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는 걸 제외하고 나머지는 농업진흥구역 빼고는 없어요.
음.
이게 그때 당시 십칠 년도 당시에 칠월 달에 보여줬, 보여줬던 건데 왜 이렇게 옛날 걸 보여주냐?
네. 네네네. 네.
어제 거 산 거를 오늘 보여주면 이게 수익이 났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그렇죠.
얘는 옛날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돼서 여기 지금 현재 얼마다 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말씀드린 거거든요.
네. 아, 예. 그럼, 아, 이제 그럼 수익 나눔을 볼 수 있는 건가요? 어, 네.
예, 예, 예. 이 상태에서 이체까지 다 하고 제가 이제 십오만 원 정도 썼거든요.
네.
그래서 쓴 거에 이제 낙찰 십오만 또 누가 더 들어올까 천 원 더 썼어.
네. 아, 어어어어어, 예예.
어, 그래서 그 다음날 보통 이제 월화수가 우리 이제 공매 입찰 기간이고 목요일 날 아침 열 시에 이제 발표가 나요.
예. 음, 네. 네네.
뭐 지금은 카카오톡으로 오는데 팔월 이십사일 날, 그러니까 수요일 날이에요. 목요일 날이야. 열 시 십 분에 입찰이 이제 결과 낙찰이 된 거고 십오만 천 원 중에 제가 그때 당시는 오 퍼센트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칠천오백오십 원을 냈으니까 잔대금을 납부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네.
그럼 이제 여기 해당 충북지사 한국 캠코에서 전화가 오후에 와요. 오늘 낙찰받은 소식 들으셨냐고.
네.
네, 그래, 그러면 잔대금 납부하실 거냐?
아.
그러면 이제 나머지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 금액에 대해서 예, 납부하겠습니다. 그러면 문자를 보내줬어요. 그 당시에.
네.
여기 계좌로 입금하시면 바로 수의계약으로 가야 돼, 이제.
음.
그럼 이제 그 충북지사랑 저랑 이제 계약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약을 하고 낙찰 받고 난 다음에 그때 당시에 제가 다섯 개 들어갔다고 그랬잖아요.
음. 음.
그 중에 이제 세 개 낙찰 받은 건데 이제 이거를 이제 진행을 했고 이건 이제 등기 비용이 얼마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등기비용이요? 십오만 원.
등기 비용 십오만 원?
네.
땅 사는 게 십오만 원 주고 샀는데 등기 비용이 십오만 원이에요.
네. 네.
어휴, 비슷하게 맞췄는데? <laughs> 등기 비용이 한 이십만 원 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취득세는 안 나오는데 오십만 원 미만은 안 나오는데 취득세는 내야 되기 때문에 등기 절차는 거쳐야 돼.
예. 네. 음. 음.
그래서 대리 비용이 한 이십만 이천오백 원?
음.
그 정도 들어서 총 들어간 게 삼십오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들어온 사람인데 다섯 명이 들어온 거야.
음. 음. 어, 어, 아.
야, 이 조그만 땅도 들어온다는 거야.
어, 아, 네네네.
그중에 이 새 가슴 이거, 이거 백, 백 원 더 썼어. 어.
아, 백 원. 아, 아, 더 쓰시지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낙찰 못 받지. 그러니까 십오만 천 원 주고 이제 사만 원에 더 썼는데 이백 퍼센트는 못 쓰겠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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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낙찰이 받았어.
아,
그럼 이제 얘는 신경을 쓰는 땅이 아니야.
네.
왜? 수요자가 정해져 있다라고 제가 생각한 거는 골대공증 안에 땅을 쓸 사람이 이 땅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용을 하든 아니면 매수를 하든 둘 중에 하나가 오기 때문에 등기부 등본 함 있잖아요.
음,
거기다 던져놓고 신경 안 쓰면 돼요.
음,
근데 신경을 안 썼는데 일 년 딱 됐을 때 전화가 왔어요.
음.
아, 이제 사례를 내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왔었냐면 뭐 구체적인 거는 서류를 봐야 되는데 이게 서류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그 이제 해당 지역이 어, 일 년 뒤에 전화가 왔는데 그 하수 처리과에서 여기 수용을 해야 된다는 거야.
아, 예. 네. 아, 아, 수용을.
어, 수용해야 되는데 아, 수용 별로 안 좋은데 그 진입을 해서 조사 측량을 하려고 하면 이 땅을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어, 수용하면 별로 안 좋잖아요. 예. 음,
근데 그 진입에 딱 걸린 땅이었어요. 이게 전봇대 옆으로.
네. 네네네.
그래서 전화 와서 이걸 사용승낙서를 써주지 않으면 사업을 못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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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그거 괜찮다고. 그냥 쓰시라고 했더니 이 담당자가 하는 말이 사용승낙서를 안 써주시면 저희가 사업하기 불편하니까 정말 부탁드릴 테니까 저희가 그 금액은 감정평가 금액의 최소 다섯 배 이상 보고 있다.
음. 예.
연락이 왔어요. 뭐 녹음해 놓은 것도 있고.
그, 그, 이렇게 연락 왔을 때, 야, 다섯 배?
음, 음.
장난해? 약간 이런 생각 했던 거예요.
그, 어.
쓰라 그래놓고 나중에, 어, 너네들 왜 써? <laughs> 이거 아니었나요?
맨 처음에 아, 나 안 써주려고 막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눈치가 되게 빠르다.
어, 예,
아, 근데 제가 지금 바빠서 못하겠다 했는데 이분이 하는 말이 혹시 그 성함이 고상철로 돼 있는데 음성을 되게 많이 들었다는 거야.
예, 예, 어,
그래서 어, 예, 제 고상철인데 혹시 강의하시는 분 아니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순간 이제 아, 이거 나 아는 사람인가? 했더니 이분이 이비에스에서 그때 제가 강의할 때였는데 이비에스 수강생이었던 거야.
예.
이 공무원분이.
아,
그래서 그 다음에 아, 예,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서류를 쓰는데 동의서 뭐 인감 증명부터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써주는데 한 1시간 걸렸어.
네네. 아, 네.
자치센터 갔다 오고 막 이래가지고 서류 보내줬어요.
네네.
근데 보내주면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얼마 제가 십오만 원 취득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이제 사업하면 나중에 보상금 나가는 기준이 다섯 배니까 예를 들어서 어 얼마였었냐면 이천, 이백, 이백오십만 원인가 그랬어.
음,
그럼 이백오십만 원인데 십오만 원 주고 낙찰받은 거잖아.
네.
열 배 넘은 거잖아.
네네.
근데 그 금액을 나눠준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팔 생각도 없고 어 그냥 누군가가 일반인이 산다 그러면 좀 높은 금액으로 팔고 싶었는데 수용을 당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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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수용을 당해도 금액은 높게 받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쓴 거에 대해서 그거보다는 은행의 이자보다 많이 나와요.
네. 아, 훨씬 많이 나오죠.
어, 은행에 만약에 일억을 넣어놓으면 일억을 만약에 일억, 일 년 동안 넣어놓으면 일 년 뒤에 사백만 원도 안 나.
예. 네. 사 퍼센트 사백만 원.
이자 빼고 하면 지금 은행 이자자, 은행 이자.
네. 그럼 이 점, 예, 이 퍼센트, 예, 예.
은행에서 놔주는 건 이 점 일 퍼센트? 그럼 한 백구십.
이백만 원 나오, 백구십, 예.
음. 근데 백구십인데 얘가 이백오십이 나온 거야.
네네.
그럼 얘는 십오만 원 갖고 은행에 넣어놓은 거랑 똑같은 거거든.
네네.
근데 이런 재미를 한번 보자는 측면에서 제가 필요하다는 거지.
네네.
근데 매수자가 정해져 있다는 얘기는 지금 토지용계 확인서 들어가면은요, 이 땅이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아, 무슨 상하수도 배출 처리시설인가로 결정이 됐을 거예요.
네. 네. 아, 음.
결정이 되면 수용 이제 나중에 보상금은 날려오는 건데, 그럼 이제 그렇게 현금 전환이 되는 땅들도 있다.
네.
아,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이게 만약에 금액대가 만약에 어, 천오백만 원짜리 땅이었으면 일억 한 육천 정도, 이억 육천 정도가 나온 거지.
음. 음. 아, 그렇겠네요. 만약에 뭐 그 정도 수용 받았으면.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천오백 정도 됐으면 한 이억 정도가 넘는 거니까 어차피 세금을 낼 때도 제가 볼 때 한 일억 오천 정도는 남는 거야.
네. 아. 네네.
근데 이런 거를 하기 전에 한번 해보자라는 취지로 한번 보여드린 거니까, 뭐 이런 거가 뭐 매번 나오냐 그건 아닌데, 공매, 공매 사이트 막 보다 보면은 어 이거 괜찮은데?
네. 아, 네네네. 음.
라고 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현재 처음 하는 분들이 어, 토지에 대해서 겁먹지 말고 어, 일단 경험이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도 exit가 되는구나.
네. 음. 네. 음.
그럼 이 토지가 exit, 즉 내가 매각이 될 수 있는 수요자가 있는 땅이라면 한번 시도를 해보면서 한번 내가 경험이죠.
음. 네.
이건 안 해보면 잘 몰라요.
음, 음, 음.
그런 형태로 한번, 한번 시험 삼아 해볼 아, 그런 땅들도 많다라는 거를 공부를 통해서 아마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아니 근데 사실 이게 너무 좋은데요.
음. 네. 네, 네.
아, 저는 약간 이게 좀, 이게 좀 느낌이 안 옵니다.
너무, 너무 싸니까.
아니 그 뭐 그것보다 좀 약간 좀, 좀 현실적으로 좀 약간 수익을 좀 더 올릴 수 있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소액이지만 좀 약간 금액대 있, 있는 건 뭐 좀 한 오천만 원 정도 이런 거는 예?
아, 돈 많다 이거지. 네. 음, 음. 음, 음. 아, 나 하나 있어요. 내, 내가 오늘 여러 개 준비했는데, 오늘 여러 개 준비한 거 중에서, 어, 이게, 이게 사례 뭐 천육백 퍼센트, 뭐 칠백 퍼센트 올라갔던 것들인데, 어, 요게 이제 평-, 평택에 있던 물건이에요.
네네. 예. 예. 어우. 네. 네네네.
평택 물건인데, <clears throat> 아, 오천삼백만 원짜리 물건이야.
오천삼백 이거 좋네요. 예. 예.
근데 요거는 지금 현재 얼마 정도 됐냐면, 아, 아무리 못해도 일억 오천에서 일억 이천입니다.
네. 네. 아니 그러면 이게 제가 원하는 게 이런 거죠.
음.
이런 거. 이 정도, 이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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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아니, 어, 이거 왜 그러냐면 이것도 이제 우리가 대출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도 오천 정도 되니까. 어, 어.
뭐 받는데 오천삼백 이거 좋은데 이게 이제 최소 입찰가잖아요.
그쵸. 음.
그럼 이제 요게 낙찰은 얼마에 된 건가요?
칠천오백, 칠천오백. 이게 평택의 현, 현덕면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네. 네네. 어.
그래서 칠천오백 정도에 이, 이게 낙찰을 받아, 입찰을 들어가서 낙찰을 받았어. 예.
어. 그럼 이것도 이제 어쨌든 이천십칠 년인데 그럼 현재 기준 이건 얼마예요?
음, 음. 현재 기준으로는 현재 일억 오천 정도가 평당 시세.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해, 이게 이야기해 주세요.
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왜, 왜? <laughs> 왜, 왜, 왜요?
<laughs> 아, 더 자세한 걸 하게 되면 이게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너무 길어지는데 이걸 왜 어떻게 해서 낙찰받았냐, 이건 좀 시간이 너무 많이 길어지니까 차익이 또 낮다라는 거.
예. 예. 아. 아. 알겠습니다. 이게 또 약간 또, 어, 다음 우리 또 분량까지 생각, 그 다음 분량은 생각 안 해주셔도 되는데, 아, 시간 다 되셨나요?
음. 음, 음. 음. 예, 나가야 돼가지고.
토지의 신님 <laughs> 시간 다 되셨어요?
예.
아, 알겠습니다.
궁금하면은 나중에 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토지 공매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음, 음.
다시 한 번 더 제가 느끼는 거지만 정말 이게 배우면 배울수록 배우면 끝이 없다.
음. 음.
아, 이런 생각을 좀 했고.
그래서 한 분야에 오래 한 사람은 뭔가 달라도 다른 게 다르잖아.
네.
자기 목적이 다르고 내 목적이 다르잖아.
아, 네, 네, 네.
나는 진짜 이쪽 분야만 계속 파면서 봤는데 매번 할 때마다 배워요.
아, 네.
지금도 배워. 아, 이 땅을 이렇게 비싸게 샀지?
어, 네.
고민하다가 낙찰받고 나서 이용되는 거 보면 아, 이유가 있었구나.
네. 음.
아, 그것도 저는 지금도 배우는데 아, 처음에 진입하시는 분이 뭐 어떤 공부도 하나도 안 하고 막 토지 매입한다는 건 이거는 조금 어불성설입니다.
네. 아. 음. 알겠습니다.
음.
아무튼 부동산 투자를 준비하시는, 특히 소액 토지 공매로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요.
네. 음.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네.
이게 댓글도 많고 막 이러면 막 좋아요 많고 하면은 정말 자세하게 하고 싶은데.
네. 에? 엔딩 하는데 막 옆에서 막 이야기하시고, 야, 좋습니다. 그러니까 댓글 많이 달아라는 얘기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토지신님, 이게 뭐냐면 영상이 좋으면 댓글을 다 달지 않겠습니까?
음. 그쵸. 예.
예.
강제로라도 달아야 되는데. 좋아요, 댓글 뭐 아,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음.
아무튼 이번 영상도 부동산 투자하실 때 참고 많이 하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제발.
제발. <laughs>
어, 내년부터 본격화되는 이 세금 때문에 트리거가 시작이 돼서 거래량 데이터에서 그런 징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시장은 올라갈 에너지는 없고 이십이 년서부터는 이제는 보합이나 하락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많고요.
어, 십 년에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한 절호의 매도 기회가 왔다.